네, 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 마지막 공연을 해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에밀의 클로드였던 구준모입니다.
네, 에밀 졸라 역의 박영수입니다. 오늘 일단 제일 먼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아무래도 공연 내내 신경이 쓰였을 것 같고 또 보는데 많이 또 불편하지 않으셨을까라는 저 역시도 걱정이 되는데 제 목 상태가 그렇게 좋은 상태가 아니다 보니까 공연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에 대한 고민들을 혼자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에밀의 또 2달 넘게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이어온 마지막 공연이다 보니까 옆에 있는 준모한테 너무 미안하기도 하고 마지막 공연을 함께 힘있게 또 이게 또 첫 공도 축제 같은 느낌이지만 막공도 축제같이 잘 또 끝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제 개인적인 컨디션 때문에 또 함께 즐기지 못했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 오신 모든 관객분들 그리고 옆에 있는 준모에게도 심심찮은 정말 사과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막공 인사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준모랑 첫 공을 했었는데 첫 공날 무대 위로 떨어지기도 하고 이게 창작 초연 첫 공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실제로 다음 공연도 무대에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와 우려와 걱정을 하셨는데 다행히 그날 한 번만 떨어졌던 거였고요. 그리고 그날 이후로 준모가 저를 옆에서 아주 잘 잘 보살펴줘서 여기까지 몸은 다치지 않게 이렇게 잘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밀 쇼케이스부터 지금까지 초연을 올리게 됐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 가져주시고 또 이렇게 막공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정말 진심으로 정말 말로 표현하지 못할 정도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안전하게 저희를 잘 이끌어와 주신 또 컴퍼니와 또 여기 상주에 계신 스태프분들이 항상 저희들을 뒤에서 잘 supporting 해주시고 계십니다. 그분들께도 너무너무 감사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끝이 났네요. 네, 영수 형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저희가 어쨌든 23년도에 이제 리딩으로 이거를 한 50분 정도, 40분 정도였나? 그런 짧은 길이로 한번 같이 이제 이렇게 둘이 했었는데, 그 리딩으로 참여했던 공연이 저는 이렇게 정식 공연으로 올라간 게 처음이었거든요. 그래서 감회가 너무 남달랐고, 리딩 여러 번 얘기했었지만 리딩 때랑 정말 많은 변화가 있었거든요. 지금 이 정식 공연이 올라오기까지 대본적으로나 뭐 음악적으로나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 첫 공연이 올라가기 전날 밤이 생각이 납니다. 드레스 리허설을 하면서도 모든 사람들이 이제 저희는 이 안에서 저희끼리 똘똘 뭉쳐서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분명한 객관적인 시선을 잃을 수밖에 없는데, 이게 정말 관객들을 만났을 때 관객분들이 좋아해 주실까? 재밌게 보실 수 있을까? 어떤 그런 염려의 말들을 정말 많이 했었는데, 딱 첫 곡날 공연이 올라가고 나서 그 이후로 점점 많은 분들이 뮤지컬 에밀을 사랑해 주시는 거를 진심으로 느꼈습니다. 그래서 더 힘내서 할 수 있었고 더 뭔가 욕심이 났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에게 더 뭔가 좋은 작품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더 욕심을 냈던 것 같고, 그런 배우들의 마음, 창작진들의 마음, 모든 스태프분들의 마음을 많은 분들이 알아주시지 않았나 하는 정말 뿌듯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그냥 저에게는 이 뮤지컬 에밀이 하나의 또 도전이기도 했거든요. 항상 제가 얼마 전에 SNS를 보다가 그 양조위 배우인가가 이제 어떤 말을 한 걸 봤는데, 이제 배우가 항상 자기가 하던 것만을 추구해서 하다 보면은 발전이 없다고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저는 사실 이 뮤지컬 에밀을 어떤 이렇게 바뀔 거라고 알고 들어오진 않았기 때문에 이제 들어왔을 때 저에겐 굉장히 좀 도전적인 부분들이 분명히 있었거든요. 근데 하면서도 이제 저도 부딪히려고 많이 노력을 했고, 그거를 깨고 더 나아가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 극장에서 관객분들 만났을 때 그 제 노력을 좀 알아주시는 것 같아서 정말 뿌듯했고, 앞으로도 저는 더욱더 그런 노력들을 많이 하면서 깨고 나아갈 수 있는 배우가 될 수 있게 하겠습니다. 더 많은 작품에서, 더 많은 극장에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저희 스태프분들과 여기 무대 뒤에 그리고 로비에서 또 너무 많은 방면에서 고생해주신 분들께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부족한 저를 하나의 일원으로 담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렸습니다. 네, 항상 귀한 시간 내서 와주셔서 감사드렸고요. 네, 또 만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